네, 반갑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코인 해달 프로토콜입니다. 우선 해달 프로토콜 어느 정도 박스권을 형성을 하면서 횡보가 이어졌던 모습인데 어, 시월 달부터 계속해서 가격이 빠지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굉장히 많은 분들이 힘들어하고 계신 것 같고요. 아무래도 이 고점에 물려 계신 분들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어, 문의를 바-, 많이 받고 있습니다. 어, 제가 최대한 빠르게 좀 답변을 도와드리고 있고요. 우선 다시 한번 이 바닥을 형성을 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추가적인 이 반등이 나와주지 않을까 많은 분들 기대를 하고 계신 것 같습니다. 제가 오늘 영상에서 자세한 정보들 전달을 좀 도와드리도록 하겠고요. 어, 먼저 오늘 브이아이피 정보에 대해서 이제 말씀을 좀 드릴 건데, 사실 코인이라는 게 정말 별게 없습니다. 차트를 백날 보셔도 여러분들이 잘 아실 거고요. 어, 결국에는 세력에 따라서 움직인다라는 건데, 어, 해달 프로토콜이 현재 국내 거래소에 상장이 되어 있긴 하지만 해외 거래소에서 이십 퍼센트 이상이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이 말은 결국에 이 글로벌 세력들에 의해서 시세가 나온다, 이러한 특징이 있기 때문에 세력들과 마찬가지로 고래들이 펌핑을 시키지 않으면 어, 정말 아무 소용이 없다라는 겁니다. 제가 이전 영상에서부터 계속해서 말씀을 드렸고요. 세력들이 거래하는 매뉴얼과 포트폴리오 일정 전부 다 공유해드리면서 이전에 정보받고 수익 보신 분들 굉장히 고맙다고 연락을 많이 남겨주셨습니다. 해달 프로토콜 오늘 보시면 이제 거래대금이 약 이십억 정도 나오고 있고요. 결국에는 육십 원 가격 깨지자마자 어느 정도 매집 이후에 다시 한번 펌핑 준비 중에 있다라는 겁니다. 제가 해당 자료를 좀 빠르게 확인을 해봤는데 지금 같은 자리에서 최소 다섯 배 이상 상승이 나올 걸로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어, 투자자분들이 더 이상 세력들한테 당하지 마시고 어느 정도 수익을 챙겨가셨으면 하는 마음에서 해당 자료 제가 전부 다 무료로 어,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제 개인 번호 공일공 칠이구이 팔공이공, 여러분들 문자로 해달이라고 두 글자만 남겨놓으시면 어, 제가 답변으로 해당 자료 바로 공유해드리고 있고요. 어, 이거 나중에 급등 나오고 나서 이제 늦게 어떻게 해야 되는지 연락 주시기보다는 제가 지금 드리는 자료 한번 받아보시면 불안하시고 답답하신 마음들 많이 해소가 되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여러분들 자료 마지막 페이지 보시면 여기에 세력들 펌핑하는 시간대부터 가격대, 매수, 매도가 전부 나와 있고요. 언제 어떻게 가격을 만들고 앞으로 어떠한 흐름을 만들어 갈 건지 브이아이피 자료 전부 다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이거 이전에 받아보신 분들 아시겠지만 여기에 이제 정확한 일시부터 소수점짜리 가격까지 전부 나와 있고요. 제 영상 봐주시는 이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제가 세력들 목표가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어, 저는 절대로 여러분들 금전 요구 없이 전부 다 무료 발송해드리고 있고, 문자 남겨놓으시면 해당 자료 바로 확인하실 수 있게 제가 실시간으로 전송해드리고 있으니까 해달 딱 두 글자 남겨놓으시면 바로 공유해드리도록 하겠고요. 여러분들 더 이상 차트 보고 매매하지 마시고 자료 딱 이거 하나 보시고 매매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어, 저한테 오 초만 딱 시간 내셔서 해당 자료 받아가시면 절대로 후회 없으실 거고요. 지금 연락 주시면 바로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